안녕하십니까. 스크루다 정품 제작 운영자 카파스 김한태입니다. 오늘은 2월 26일 월요일입니다. 이렇게 아침에 오전에 7시 좀 넘어서 안양에서 출발해서 논산에 잠깐 일이 있어서 또 다녀오려고 아침 나섰습니다. 지금 한 68km 정도 달렸고, 그다음에 좀 여기서 안양에서 봉담까지 출근 시간 맞물려서 굉장히 막혔습니다. 고사마 1시간 이상 지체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했는데 지금 오늘은 연비가 또 18.2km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 때 좀 오후에 3시쯤에 출발할 때 그때는 노면이 많이 젖어 있고 좀 흐리고 날씨도 안 좋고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때 연비가 2.5면은 한 16.45 이 정도에 머물렀습니다. 근데 오늘은 한 1.7km 정도 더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보니까 날씨는 비슷하다 하더라도 날씨가 맑고 오늘은 노면이 이렇게 조건이 좋습니다. 노면 조건이. 그래서 연비가 좀 잘 나오지 않나, 어제 엊그저께보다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니까 이렇게 오르막길인데 상당히 이제 여기서 오르막길 하고 또 내리막길 이렇게 반복합니다. 도로가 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한번 논산까지 엊그저께 18.1km 정도에 내가 영상 올렸었는데 오늘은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똑같은 구간, 똑같은 키로고 똑같은 구간이라 거의 시내에서도 시내 주행 통과할 때만 있었지 거의 없이 이제 그냥 일반 고속가도로 그냥 주행하고 있습니다.
약 600m 앞 시속 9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구간 구간 올리겠습니다. 지금 138.9km 이렇게 지금 달리고 지금 연비가 19.4km 이렇게 나옵니다.
약 600m 앞 평균 시속 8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이게 어제보다는 엊그저께 24일 날 저녁 때 이제 날씨가 이제 그때는 약간 여기 이만큼 왔을 때는 비가 내리고 했었는데 그때부터 연비가 한 1.45km 이렇게 지금 늘어난 상태인데, 이게 보니까 같은 구간 달리더라도 이게 도로 사정, 날씨는 그때 7도 8도, 지금 3도라고 해도 지금 19.4도니까
약 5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니 19.4도가 19.4km 뭐 3도 이렇게 했는데 이게 바닥 노면이 너무 좀 좋습니다. 약간 다 햇빛이 좋아서 말라있고, 그러니까 연비도 이게 보니까 같은 구간 달리더라도 도로 사정이 좋고 도로 사정이 좋으면은 연비에도 영향을 상당히 미치는 것 같습니다. 뭐 똑같은 구간 똑같지 않느냐, 뭐 날씨 관계없이 똑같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는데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이 도로 사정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비도 관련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지금 뭐 이렇게 19.5km 늘어납니다. 뭐 겨울철 연비 하이브리드라 뭐 별로 썩 좋진 않지만은 진짜 이 정도면은 뭐 준수합니다. 그래서 목적지 다 도착해서 마감하겠습니다. 지금 논산에 다 왔습니다. 오늘 그 아까 뉴스에서 논산에 그 안개가 100m, 시선거리가 100m라고 하는데 여기 그 공주 지나서 그 상월 쪽 공주 논산 경계석 딱 오니까 진짜 뭐 안개가 확 칩니다. 이게 논산 이쪽으로 하늘도 경계를 다 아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지금 안개가 지금 상당합니다. 거의 뭐 이렇게 100m 시선거리가 100m 앞에 안 보입니다. 그리고 그 연비가 지금 154.9km, 3시간 19.9km 나왔습니다. 어제 엊그저께 저녁 때보다는 24일 날 저녁 때보다는 연비가 한 1.8km, 뭐 지금 예를 들어 20km 찍히더라도 거의 뭐 야간 크게 잡으면은 어제보다 리터당 한 2km 더 나온 것 같습니다. 이게 날씨도 맑고 도로 사정이 좋아, 도로 사정도 봉담까지는 상당히 막혔지만은 그런 대로 원활했고, 봉담 이후부터는 여기 논산까지 원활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도로가 이제 노면이 좋고 좀 이렇게 젖지 않고 도로 사정이 아무래도 영향을 끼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 가지로 지금 그냥 연비 상태를 지금 뭐 똑같은 구간을 하루 차이로 어제는 제가 이제 그 일이 있어서 한 50km 이상은 시내 주행 했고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연비가 좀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그 저번에 철령고개에서 제가 연비를 넣었다고 한번 했을 겁니다. 넣었는데 그 토탈 연비는 432km 달리고 18.3km 달렸습니다. 어제 이제 시내 주행을 한 50몇 km 했습니다. 어제가 일요일 날인데 갖고 오늘은 월요일 논산까지 지금 와서 논산 구시가지입니다. 왔는데 지금 상황이 지금 통합 토탈 연비가 18.3, 기름 한번 넣고 그 다음에 155.4km, 19.8, 뭐 9 이 정도 마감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지금 그 논산에서 일을 보고 한 2시간, 한 서너 시간 지체를 논산에서 일을 봤습니다. 지금 일을 보고 지금 여기 다시 천안 그 광덕면 차령고개 차령 터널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이 국도 23호선 차령 터널입니다. 그 지금 연비가 오늘 226km 달렸는데 지금 19.1 나옵니다. 차령고개를 넘으니까 연비가 좀 아마 좀 떨어집니다.
약 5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내가 볼 때는 연비가 뭐 이렇게 막 안양까지 가는데 아마 이 정도 많이 나오면 19. 뭐 19, 20km는 절대로 안 나올 것 같고 한 19.5 이 정도에서 마감하지 않겠느냐. 아니면 뭐 잘하면 20km 나올 수 있는지 뭐 그것은 뭐 앞으로 뭐 모릅니다. 내가 뭐 컴퓨터가 아니기 때문에 모르는데 지금 227km 달렸습니다. 논산 갔다가 일 보고 뭐 시내 고향 노성에 있는 고향도 고향집 한번 들리고 이렇게 지금 시간이 5시 16분, 17시 16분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니까 온도는 8도, 뭐 도로 사정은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노면도 다 말라 있고 지금 상당히 지금 날씨도 이렇게 뭐 이 정도면은 오늘 날씨가 굉장히 오랜만에 좋은 날씨입니다. 지금 연비는 뭐 큰 의미는 없지만은 뭐 제 차니까 제 차 쏘렌토 하이브리드니까 그냥 뭐 저도 잘 나오는지 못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약 500m 앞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그냥 참고용으로 저도 그냥 올려봅니다. 어제도 얘기했지만 그 도로 사정, 기후 조건, 정비 상태, 운전자의 운전 습관 따라서 또 차량의 컨디션 따라서 다 다릅니다.
잠시 후 시속 80km 단속 구간입니다.
연비는 뭐 이렇게 어제는 뭐 왕복 할 때 저 토요일 날은 또 안양 가서 왕복 늦게 일 끝나고 밤에 나이트 키고 오니까 뭐 이렇게 뭐 17.7km인가 뭐 찍혔었는데, 오늘은 그 올 때도 갈 때 올 때 새벽에 또 떠나서 제가 그 10시 한 반에 도착했습니다. 이것저것 좀 지체도 많이 했지만은 지금 또 논산서 일 보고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지금 뭐 19.2 조금씩 올라갑니다. 이거 내리막길이니까 이게 그러니까 뭐 연비는 뭐 지금 가봐야 알겠지만은 뭐 많이 나오야 뭐 19.5 어쩌고저쩌고 나오겠습니다. 그 제가 먼저 얘기했지만 스크루다는 흡기 1차, 흡기 2차. 지금 안양 다 왔습니다. 아까 오다가 봉담에서 오다가 길을 잘못 들여가지고 좀 지체를 했는데, 오다가 좀 오늘은 퇴근 시간에 맞물려서 많이 안양까지 오는데 논산에서 많이 밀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제 300 오늘 왕복 논산서 좀 시내주행 일을 좀 봤지만은 327.7km, 뭐 327.8km, 이제 연비가 19.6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시내주행은 그게 엊그저께 24일 날 차량 가다가 이제 논산 가다가 차량곡에서 기름 넣고 지금 총 604, 거기서 이제 갈 때 오늘 왕복 604.8km 연비 10, 총 시내주행 한 여기서 안양에서 한 화성까지 이제 뭐 왔다 갔다 시내주행 일 보는 게 한 70km 했는데 70km 시내주행하고 나머지는 다 장거리 뭐 국도 이용 장거리 주행입니다. 고속도로도 일부 했지만은 18.6, 그 다음에 그 아까 연비가 오늘 연비 19.67 나온 67 나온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그 지금 사무실 한 2, 300m 남았는데 19.6. 보니까 이게 뭐 여름에 저도 뭐 그냥 뭐 20 몇 킬로 나온 때도 있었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이브리드 특성상 내가 수없이 얘기했지만은 이게 오늘 2월 26일인데 월요일 이 정도면은 뭐 준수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약 300m 앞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여러가지 뭐 스크루다 달고 안 달고 떠나서 그 연비가 이 정도면은 하이브리드 특성상 이게 복합 연비가 14.3km인데 14.3km, 2km, 뭐 15km 난다고 해도 뭐 이도 나쁘지 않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앞으로 겨울철 연비는 올해 이것으로 마감합니다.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